각도 조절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황현아 선수 지금 손목 포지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심승호 선수도 아까보다 손목 포지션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심승호 선수는 지금 끌어 끌고 끌어내리겠다는 거죠. 황현아 선수는 찍어 누르겠다는 겁니다.
양 선수 집중하시고
심승호 선수는 조금 더 각도를 수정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황현아 선수가 그립을 잠깐 풀었네요.
네, 지금 그 황현아 선수가 그립을 굉장히 까다롭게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심승호 선수가 편하지가 않죠.
그렇습니다. 심승호 선수는 다른 선수에게서 느껴보지 못한 그런 힘을 지금 황현아 선수에게 받을 겁니다.
자, 황현아 선수는 지금 옆으로 밀겠다 이거죠.
어깨를 완전히 넣어버렸어요.
어깨를 완전히 넣습니다. 황현아 선수.
예, 근데 지금 예, 그 수평을 맞춰 잡아야 되는데 예,
저 어깨 파울 아닌가요? 지금 어깨 파울 아닌가요?
어깨를 봐줘야 할 것 같은데요.
어깨 파울 아닌가요?
네, referee's grip으로 갑니다. 네, 어깨 돌아간 것을 지금 주심 김태인 주심이 예, 봐줘야죠.
예, 다이너마이트 팀 측에서 계속 주, 김태인 주심에게 항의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어, 지속적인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항의를 하는 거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것이 아니라 선수들이 항의를 하는 것은 정당한 그리고 공평한 팔씨름 시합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선수들이 어느 정도 선에서는 항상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예, 이렇게 소강 상태가 길어지면 굉장한 에너지를 쓰게 되기 때문에
네, 합의가 잘 맞아서
그렇습니다.
팔씨름이야말로 응원이 정말 중요한 대결이기도 하죠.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황현아 선수의 어깨가 이번엔 수직으로 돌아왔네요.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조금씩 빠지고 있긴 한데요.
네, 땄습니다.
손목을 땄습니다.
땄습니다. 예, 아,
지금은
그렇습니다.
스트랩
심승호 선수가 땄다기보다는 황현아 선수가 본인의 장기인 데드리프트를 썼어요.
썼는데 근데 안 먹힌 거죠.
근데 심승호 선수가 그걸 어떻게 버텼습니다.
네, 맞습니다.
심승호 선수의 왼팔 정말 굉장하네요. 이번 대회 최고의 다크호스입니다. 왼팔에서.
아, 굉장히 힘들겠어요. 두 선수 모두. 네.
그렇습니다. 두 선수 모두
영혼의 대결입니다. 지금 사실상 스, 슬립이 나서 스트랩을 가서 그렇지 경기가 지금
심승호 선수 왼팔 보세요. 펌핑 엄청나게 되어 있네요.
네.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립 싸움을 쉰 적이 없거든요. 두 선수가. 아마 thumb pad 그리고 손목, 전완근에 굉장한 펌핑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대망의 결승전.
자, 이 경기의 승패에 따라서 우승자와 준우승자가 예, 가려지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노 파울.
오늘 왼팔 정말 치열합니다.
스트랩 서로 지금 뒤가 없습니다.
사실 이번에 김도훈 선수가 안 나와서 굉장히 쉽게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모두가 예상했을 겁니다.
네, 네, 네.
황현아 선수의 독주 체제를 말이죠.
근데 또 같은 팀의 그 심승호 선수가
근데 김도훈 선수의 의지를 이어받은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 저희는 조폭 출신이 아니고요. 시-, 어, 저희는 그냥 팔씨름을 좋아하는, 어, 일반 학생과 그리고 뭐 직장인들입니다.
아, 그 그 윤진석 해설위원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그 국, 국방의 의무를 위해서 예, 또 그래서 머리를 깎은 겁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제가 머리를 민 이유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국방의 의무를 위해서 머리를 깎은 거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시월 육일에 입소 예정입니다.
<laughs> 천사 같은 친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입소 예정이죠. 안녕입니다, 이제.
자, 마지막 예, 스트랩.
예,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스트랩 황현아 선수가 잘못 묶은 것 같은데요.
어, 굉- 어, 극단적으로 깊이 들어갔어요.
불리하게 묶였어요.
굉장히 깊이 들어갔는데 의, 의도가 있나요?
아, 황현아 선수는 말이죠. 제가 볼 때는 몸을 옆으로 밀어놓고
데드리프트를.
네.
데드리프트나 프레스에 최대한의 힘을 붓겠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잡은 것 같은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과거 김도훈 선수와
네.
지금 보시면은 황현아 선수가 계속 이제 몸을 옆으로 밀면서 어깨를 지속적으로 빼고 있어요.
베트남. 그렇습니다. 과거 김도훈 선수와 왼팔 베트남에서 저런 포지션을 가져가서 결국에 승리를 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지금 어깨를 빼고 극단적으로 어깨를 집어넣고 바깥 어깨를 빼는 것 역시도 전략의 일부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양 선수 지금 웨이트 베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합니다.
결국 referee's grip으로 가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겠는데,
양 선수 지금 발꿈치 뒤에는 공간이 없습니다.
지금 일, 지금 일단 이 포지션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심승호 선수가 약간 유리해 보이는데요.
네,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 넘어가 있으니까 말이죠, 팔이.
네, 맞습니다.
여기서 심승호 선수의 근지구력이 빛을 발하는 건가 싶, 싶네요. 웨이트 베이스이기 때문에.
자, 이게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경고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one warning 나왔습니다.
예, 황현아 선수에게 one warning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one warning, 경고, 경고가 두 개면은 파울이고 파울이 두 개가 쌓이면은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심승호 선수 그 자, 자세를 아주 풀지 않고 아주 좋은 포지션으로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심승호 선수 저 자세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근죽이 정말 대단한 거예요.
맞습니다. 이 황현아 선수가
저 포지션에서 저렇게 뺏기지 않고 유지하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든 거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황현아 선수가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황현아 선수 같은 경우는 그립 포지션이 정말 안 좋은데 이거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서 이 경기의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근데 황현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립이 안 좋아도 dead wrist라는 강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경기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Two warning입니다. One 파울 황현아 선수 가져갑니다.
황현아 선수가 two warning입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심승호 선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황현아 선수가 조급함을 가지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황현아 선수 조금, 조금 더 여유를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황현아 선수가 지금 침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조급해하면 안 돼요.
황현아 선수 프레스 자체가 세니까 조금 여유를 가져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슛 들어갑니다.
레디 한번 버텨냈어요.
아, 예. 잡았습니다. 아, 아, 엘보.
엘보 파울 났습니다. 심승호 선수 엘보 파울 났습니다.
자, 정말 이제 단두대 매치예요. 서로 파울 하나, strap, referee's grip.
자, 황현아 선수가 위기를 극복합니다.
야, 엄청난, 예.
심승호 선수는 정말 아쉽게 됐네요.
엄청난 체력 소모일 것 같습니다. 두 선수 모두.
그렇습니다.
자, 양팀 선수들이 모두 달겨들어서 팔을 마사지 해주고 있네요.
자, 방금처럼 이렇게 referee's grip인 상태로 스트랩 경기를 진행했는데 파울이 난 경우, 그리고 그 스트랩을 풀었을 경우엔 다시 스트랩을 묶고 referee's grip으로 진행을 합니다.
안기범 선수 지금 전국에 본인의 이름을 알리고 있었어요.
음. 다이너마이트 팀의 선수들이 전부가 다 나와서 예, 팔을 풀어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제십일 회 팔씨름 국가대표 선발전도 이제 마지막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예, 이 경기가 끝나면 모든 경기가 끝이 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프로부 마지막 왼팔 플러스 팔십 킬로그램급 왼팔 경기, 왼쪽 황현아, 오른쪽 심승호, 왼쪽 베테랑의 황현아, 오른쪽 다이너마이트의 심승호. 여기서 이긴다면 이제 미국에서 열리는 아놀드 클래식 팔씨름 챔피언십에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을 획득하게 됩니다. 자, 지금 심승호 선수가 스트랩 잘 말긴 했는데
아, 또 예, 스트랩 싸움이 굉장히, 그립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지금 혈전이에요. 양쪽 물러날 틈이 없어요.
아,
파울 하나, 스트랩, referee's grip.
여기서 마지막에 굉장히 집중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referee's grip을
자, 지금 현재 두 선수 입장에서는 구 회 말 풀카운트 대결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구 회 말 만루 풀카운트입니다. 단 한 번의 선택이 굉장히 평생 남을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 파울을 먹게 되니까 양 선수 다 심판의 말을 듣는 게 좋아 보입니다.
대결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습니다.
김태희 주심 동시에 올리는 것 같은데요. 황현아 선수의 손이 먼저 올라가고 심승호 선수의 올라가고 시작됩니다. 황현아 선수가
아, 아, 예, 끌었다가
황현아 선수가
예, 황현아 선수 좋은 포지션으로 끌고 왔습니다.
자, 심승호 선수 버팁니다. 아, 황현아 선수 웃고 있어요.
예, 심승호 선수 네, 버팁니다.
자, 심승호 선수 버팁니다. 어, 집어넣었어요.
아, 예.
끝까지
예, 일단
심승호 선수가 깊게 말았어요. 지금 땡기면 되거든요, 여기서.
예, 근데 황현아 선수가
황현아 선수 지금 미는 포지션이 뺏기고 있어요.
성
심승호 선수 조금 더 각을 모을 필요가 있어요.
와, 정말
이러한 명경기가 나올지 꿈에도
심승호 선수
엄청납니다.
몰랐거든요.
대단합니다. 오, 심승호 선수, 오, 지금 황현아 선수의 핀이 안 닿은 것 같은데 말이죠.
예, 핀에
이게 핀인가요?
황현아 선수의
지금 어떻게 해야 된 거죠?
그렇습니다. 이석규 부심이 현재 판정을 잘못한 것 같네요.
이석규 부심이, 자, 저기 말이죠, 저거.
아, 네.
자, 김태인 선수가 방금 정확하게 설명을 해줬는데요.
야, 이석규 저거 말이죠.
네. 아까 <laughs>
근데 이제 방금 윤진석
네.
해설이.
해설이 말씀하신 것처럼 팔의 일부가 패드 밑에 내려가면은 핀이 맞습니다. 하지만 규정상으로는 손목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가 핀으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석규 구심이 판단한 거는 손목이 아니라 그 전완근 밑동 부분이 내려가서 그걸 보고 오해한 게 아닐까.
네. 아, 지금 화면상에서도 심승호 선수가 핀이라고 판정할 만한 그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럴 때 김종길 주심이 있었다면.
자, 이제는 이제 예.
자, 지금은 근데 두 선수한테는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이게 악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방금의 판정 선언이 심승호 선수에게는 오히려 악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지금 다시 또 재경기를 하게 되네요.
야, 이게 그 오른팔 프로 경기보다 더 길게 가네요.
그렇습니다.
네.
왼팔.
정말 살, 정말 살벌한 대결입니다.
네. 이럴 줄은 몰랐는데.
자, 양쪽 선수 다 극한에 다다랐습니다.
솔직히 지금 제 마음 같아서는 두 선수 파울 다 없애고 마지막 판 다시 시키고 싶어요.
네.
왜냐면은 이제 이런 박빙의 대결에서도, 대결에서도 순간적으로 파울이 나오는 상황 때문에 파울 중복으로 어이없게 판정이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좀 허무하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선수 입장에서는.
자, 김태인 주심이 마지막으로 스트랩을 묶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전에 상황들을 파, 파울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것과 예, 그런 부분들이 다 지금 동일하게 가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해서 해야 됩니다. 두 선수 모두.
그렇습니다. 자, 황현아 선수와 심승호 선수, 심승호 선수와 황현아 선수.
양 선수의 대결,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일, 그리고 파울도 하나씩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좀 전에 노게임이 선언되기 전에도 상당히 중간에서 힘싸움을 벌이며 좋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그립 싸움하는 거 보세요. 살벌합니다. 이 찰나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야, 심승호 선수 근데 대단하네요. 저렇게 계속 끄네요.
심승호 선수 정말 배짱도 체력도 대단합니다.
네.
확실히 보디빌딩 베이스라 극한까지 체력을 무려붙였던 사람이기 때문에 팔씨름에서도 그걸 대입해서 그대로 극한의 체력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네, 황현아 선수도 지금 자기 포지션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김 빠지는 대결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심승호 선, 선수의 선전으로 굉장히 지금 박빙의 대결이 됐습니다.
의외의 선전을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네, 아,
자,
자,
다시,
또 아까랑
말았습니다.
다시 시작됩니다.
똑같이 됐습니다. 자, 똑같은 상황입니다.
황현아 선수 웃고 있어요.
네, 네, 자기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자, 황현아 선수 웃고 있어요. 심승호 선수 조금 더
버텼어요, 심승호 선수.
황현아 선수.
말아야죠.
예, 심승호 선수가 버텨야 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버텨야 됩니다.
심승호 선수 조금 더 말아서 끌고 가야죠.
네.
심승호 선수도 대단합니다.
아, 예, 정말, 예. 저걸 몇 번을 하나요, 도대체?
지금 심승호 선수 엘보를 요청한 것 같은데요.
심승호 선수 계속 안으로 끌고 가야죠. 심승호 선수 안으로 말아야 합니다.
예, 그대로.
황현아 선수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황현아 선수는 지금 계속 안으로 집어넣어서 어, 엘보가 빠졌습니다.
황현아 선수의 엘보, 심승호 선수의 승리입니다.
심승호 선수가 승리합니다.
심승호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아무도 이렇게 될 거란 예상을 못했는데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고 심승호 선수가 플러스 팔십 킬로그램 김도훈 선수 지금 미래 본인의 라이벌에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이죠. 지금 말이죠. 심승호 선수가 버티는 포지션이 워낙 세다 보니까 황현아 선수가 공격을 하다가 지금 팔꿈치가 빠졌어요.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황현아 선수가 조금만 조급하지 않았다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
아, 황현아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운 대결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전통의 강자 황현아를 깨고 심승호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그, 예, 이로써 이제 그 새로운 왼팔의 강자가 또 탄생을 했네요.
아프리카 프릭업 스튜디오 매 대회마다 한 번씩 이렇게 이변이 발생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명경기를 펼쳐주신 선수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뜨거운 박수 갈채 부탁드립니다.
심승호 선수 우승, 그리고 황현아 선수 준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제십일 회 팔씨름 국가대표 선발전 모든 경기가 마쳤습니다. 이제 시상식을 진행할 텐데 팔씨름 입상하신 분들이 이제 무대로 한 분씩 올라와야 되니까 프로 선수분들 입장하신 분들 무대 위로, 무대 근처로 모여주세요.
자, 지금 왼팔 대결이 길어짐에 따라서 관객들이 많이 이탈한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시상식 앞두고 속히 조속히 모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본인의 경기가 끝났다고 자리를 비우는 게 좋은 행동은 아니거든요. 항상 좋은 팔씨름 관, 관람 문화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경기가 끝났어도 다른 선수들을 응원해 주면서 자리에 있는 것이 좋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예, 상당히 비신사적인 행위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팔씨름계가 발전하려면 관객분들도 같은 수준을 맞춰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약간 아쉬운 면이 있네요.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자, 오늘 플러스
자, 홍진수 선수 역시 인기 많아요.
예, 시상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명경기 펼쳐주신 박관호 선수도 있고요.
우선 시상식은 예, 오른팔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급, 팔십 킬로그램급, 그리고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급, 무제한급을 진행한 이후에 왼팔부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그리고 플러스 팔십 킬로그램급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예, 이번에 심판으로 활약해주신 김태인 서-, 선수, 이석규 선수, 그리고 밸런스 바지 송창현 대표님, 그리고 박광수 선수, 그리고 이수빈 선수, 그리고 김재현 한국 팔씨름 랭킹 관리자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우선 김태인 선수 잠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김태인 선수, 그리고 프로부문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급 입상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장일야 선수, 그리고 전필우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현재 서상진 선수는 예, 개인 사정으로 먼저 집에 간 관계로 예, 두 분만 상대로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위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위가 아니고 삼 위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프로 부문 입상자들한테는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준 각종 재활 및 물리치료 도구가 제공되고요. 또한 에이스스포츠센터에서 제공해준 영화 관람권도 함께 제공됩니다. 물론 그 순위에 따라서 예, 그 선물이나 그리고 영화 관람권은 제공되지 않은 경우도 있으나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제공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프로 삼 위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위 선수는 실비스가 주최하고 그립보드가 주관하며 법률사무소 산음, 럭스피트, 암크러셔, 일산 라페안경원, 밸런스바디, 그립팀울프, 팔씨름팀울프, 에이스스포츠센터, 대경세이프티, 이장원, 김재현 외 한 명이 후원하는 제십일 회 팔씨름 국가대표 선발전의 프로 부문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 자, 프로 삼 위 오른팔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급 전필우. 메달 먼저 걸어주고, 예, 메달 먼저 걸어드리고, 그리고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상품과 그리고 상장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무대 뒤로 잠시 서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일 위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프로 오른팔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급 장일야 축하드립니다. 메달 걸어주셨고요. 역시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준 소도구와 그리고 상장과 함께 영화관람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전필우 선수 잠시 앞으로 다시 나와주시고요. 세 분, 예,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급 예, 우승자와 그리고 삼 위 입상자입니다. 예, 이제 내려가 주시고요. 자, 이제 팔십 킬로그램급 시상에는 오늘 수고해준 이석규 부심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석규 부심 올라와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상표 선수, 홍지승 선수, 황재영 선수 무대 우측으로 올라와 주세요. 이상표 선수, 홍지승 선수, 황재영 선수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 오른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삼 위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삼 위 이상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예, 동메달 먼저 걸어주시고, 그리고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준 예, 테라피볼과 그리고 상장 수여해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안 열어봐도 괜찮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무대 뒤로 잠시 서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위. 자, 오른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프로 부문, 예, 황재영 축하드립니다. 예, 우선 은메달 먼저 걸어드릴 거고요. 예, 역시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테라피볼과 그리고 상장과 함께 원주 에이스포츠센터에서 후원해주신 영화관람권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로 잠시 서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위 프로 오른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홍지승 축하드립니다. 예, 지난번에 한 차례 잃었던 금메달을 다시 획득하고요. 그리고 예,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아크로스볼 그리고 상장과 함께 영화관람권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세 분 모두 앞으로 잠시 나와주시고요. 예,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프로 부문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입상자들입니다. 예, 이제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자, 이제 이어서 프로 부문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급 시상에는 밸런스바디 송창현 대표님께서 도움 주시겠습니다. 백성열 선수, 심현우 선수, 김덕환 선수 무대 우측으로 올라와 주세요. 예, 차례차례. 예. 자, 김덕환 선수, 백성열 선수, 그리고 심현우 선수. 자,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예, 내용은 위와 같고요. 프로 오른팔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급 삼 위, 예, 오랜만에 출전하셨습니다. 김덕환 축하드립니다. 예, 예, 송창현 대표님께서 메달 먼저 목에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송창현 대표님께서 후원해주신 예, 테라피볼과 그 상장 건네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잠시 무대 뒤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이제 이어서 이 위 프로 부문 오른팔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급 이 위입니다. 심현우 축하드립니다. 예, 은메달과 그리고 후원해주신 테라피볼 그리고 상장과 함께 영화관람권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예, 프로 일 위 오른팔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급 백성열 축하드립니다.
예, 송창근 대표님께서 메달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라크로스 볼과 함께 그리고 상장과 영화 관람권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세 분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대표님과 함께. 예, 오늘 정말 치열했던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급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이어서 무제한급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무제한급 시상에는 예, 오늘 수고해주신 박광수 심판이자 선수가 시상에 도움 주시겠습니다. 자, 백성열 선수 다시 올라와 주시고요. 이기학 선수 그리고 홍지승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백성열 선수, 홍지승 선수, 이기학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 삼 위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오른팔 무제한급 삼 위 이기학 축하드립니다. 무대 가운데로. 여기 방송하고. 예, 박광수 주심이자 선수가 메달 걸어주시고요. 그리고 밸런스 바디에 후원해주신 테라피볼과 상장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잠시 무대 뒤로 이동해 주시고요. 악수 한번 하셨나요? 예, 악수 한번 하시고. 자, 그리고 이 위. 예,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오른팔 무제한급 홍지승 축하드립니다. 예, 금메달과 은메달 다 획득했네요. 그리고 예, 테라피볼과 원주 에이스포츠센터에서 후원해주신 영화관람권과 함께 상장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 위, 예, 또 한 번의 일 위를 쟁취했네요. 프로 오른팔 무제한급 백성열 축하드립니다. 예, 두 개의 금메달과 그리고 밸런스 바디에서 후원해주신 라크로스 볼 그리고 영화 관람권과 상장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분 모두 앞으로 잠시 나와주시고요. 예, 프로 무제한급 입상자들입니다. 예, 백성열 선수는 두 체급을 섞어냈네요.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이제 내려가 주시고요. 이제 이어서 바로 왼팔 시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홍수민 선수, 이현승 선수, 전필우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아니, 마이너스 팔십은 이수빈 형님 플러스 팔십. 그리고 이수빈 선수, 이수빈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이수빈, 이수빈 심판진 안 계신가요? 예, 그러면은 김재현 형님, 예, 그냥 자, 시상에는 한국 팔씨름 랭킹 관리자 김재헌 형님께서 도와주, 도움 주시겠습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셨다가 예. 예, 왼팔 부문은 번외 경기이기 때문에 상장과 그리고 소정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 삼 위 먼저. 아, 예. 자, 프로 왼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삼 위. 위 선수는 실비스가 주최하고 그립보드가 주관하며 법률사무소 산음, 럭스피트, 암크러셔, 일산 라페안경원, 밸런스바디, 그립팀울프, 팔씨름팀울프, 에이스스포츠센터, 대경세이프티, 이장원, 김재헌 외 한 명이 후원하는 제십일 회 팔씨름 국가대표 선발전의 프로 부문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일일. 자, 전필우 선수입니다. 영화관람권 두 장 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위에게는 역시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마사지기가 제공되겠습니다. 예, 프로 이 위 왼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이현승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예, 그리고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예, 마사지 도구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프로 일 위 왼팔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예, 본 대회의 후원인이기도 하죠. 예, 홍수민 축하드립니다. 예, 상장과 그리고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폼롤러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세 분 모두 앞으로 잠시 나와주시고요. 예. 여러분, 왼팔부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입상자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혹시 이수빈 씨 왔나요? 아직 안 오죠. 그럼 형님께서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예, 안 와요. 자, 이어서 프로 팔, 왼팔 부문 예, 프로 무제한급 시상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승호 선수, 황현아 선수, 박관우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무대 우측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자, 프로 왼팔 무제한급 삼 위 예, 성명 박관우 축하드립니다. 예, 영화관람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화관람권은 에이스스포츠센터에서 후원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 왼팔 무제한급 이 위 황현하 축하드립니다. 예, 황현하 선수에게는 상장과 함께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다이또 포켓바이브 마사지기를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야, 서, 황현, 서, 프로 왼팔 무제한급, 예, 오늘 큰 이변을 만들었네요. 일 위 심승호 축하드립니다. 예, 상장과 함께 밸런스바디에서 후원해주신 예, 폼롤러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세 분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정리를 빨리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단체 사진 한 번만 빨리 찍고 바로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일단 예, 무대 위로 모두 올라와 주시면은 사진 한 번만 찍고 해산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지금 빨리 올라와 주세요. 사진 좀 부탁할게요. 이걸 열어야 돼. 예, 현장에 계신 분들 모두 사진 찍고 싶으시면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예, 단체 사진 한 번만 찍고선 현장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 괜찮아? 어. 자, 단체 사진 찍었어? 자, 하나, 둘, 셋. 예, 한 컷 더. 하나, 둘, 셋. 예, 축하, 예, 모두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현장에서 정리하실 분 빼고는 모두 이제 예, 출차해 주시거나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